산림백서는 참 믿음이 가는 브랜드다. 산림백서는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은 브랜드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림백서 세탁조 클리너를 만든 상품 기획자입니다. 세탁조 클리너를 사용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성분이길래 이렇게 깨끗하게 씻기지? 근데 성분을 보니까 자세하게 표기되어 있지는 않더라고요. 분해 없이 세탁기가 깨끗하게 청소되는 거는 좋지만 혹시나 안 좋은 성분이지 않을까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마냥 깨끗하게 씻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세탁조 클리너가 없을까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만들고 있더라고요. 세탁기 내부 청소를 자주 하지 않으면 안에 오염물질로 인해서 다시 세탁 시에 재오염이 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로 인해서 피부 질환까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세제나 좋은 섬유유연제를 사용하더라도 상대적으로 깨끗해지는 효과를 느끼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풍부한 거품력으로 세탁기 안에 보풀하기 뿐만 아니라 기름때까지 잡아줘서 뛰어난 세척력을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천연 효소인 EM 효소와 식물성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여 혹시나 생길지 모를 자극에 대한 문제도 고려했어요. 안전한 성분들로만 만들게 돼서 당당히 전 성분을 공개할 수 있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신뢰도가 쌓이더라고요. 소비자를 얼마나 생각하고 만들었냐에 따라 제품의 완성도는 달라지는 것 같아요. 써보니 너무 좋더라? 만들어줘서 감사하다. 그런 사소한 한마디를 들었을 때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